안녕하세요, 마이캠핑입니다. 이번에는 격벽을 제거하지 않아 구조 변경이 필요 없어 세금 걱정 없는 스타렉스 5밴 캠핑카입니다. 이번 차량에 작업된 모든 가구들은 차주분과의 상담을 통해 맞춤 제작이 되었고 모든 가구의 탈부착이 손쉽게 가능하며 또한 다른 레이아웃으로의 변경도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침상의 좌우측 수납함은 차주분의 요청대로 칸을 나누지 않고 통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침상의 중앙 부분도 마찬가지로 칸을 나누지 않고 통으로 제작하였으며 슬라이드 서랍을 장착해 마무리하였습니다. 격벽과 침상 사이의 공간은 네모난 박스 형태의 수납함 제작을 원하셨고 수납함의 상판은 격벽 라인을 재단해 제작하였습니다. 수납함의 상판은 목심을 이용해 수납함의 모서리에 정확하게 걸쳐 고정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운전석 벽면 수납장은 차주분께서 요청하신 모양으로 전기 패널 위치를 재단하여 제작해드렸고 테이블을 장착해드렸습니다. 이번 차량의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든 가구 제작을 차주분과의 상담을 통해 맞춤 제작으로 진행하였다는 것이고 다른 레이아웃으로의 변경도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배터리와 같은 별도의 전기시설을 작업하지 않았지만 차주분마다 상담을 통해 차주분에게 맞는 전기 옵션들을 추천드려 작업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